무적의 미니특공대.
수지야, 오늘 날씨 정말 좋지?
나도 오빠가 정말 좋아. 날씨 정말 좋네. <laughs>
우와, 여기 예쁘게 잘 꾸며놨네.
어머, 꽃이 진짜 진짜 예쁘다. 오빠, 나 저 꽃 좀 꺾어주면 안 돼? 이런 낯뜨거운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다니.
<laughs> 그래. 자, 응?
아우.
우와, 벌이다!
어?
벌이다, 벌!
아뷰! 야! 오빠, 벌 아직 안 갔어?
이제 벌이 안 보이네?
오빠, 나 너무너무 무서웠어.
음.
현재 특공기계모는 블루벨 마을로 가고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내가 암호를 입력하지 않았더라면.
박사님, 걱정 마세요. 저희들이 반드시 막아낼 겁니다.
쉬운 일은 아니다. 특공 기계몬의 위력은 지금까지의 적들과는 차원이 다르다. 이 기계몬은 탑승자의 능력을 증폭시키는 특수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기존의 특공 로봇으로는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지.
그럼 막아낼 방법이 전혀 없다는 건가요?
확실하지는 않지만 가능성이 있는 건 4단 합체 그것뿐이다.
4단 합체라고요?
4단 합체라고요?
박사, 그거 너무 위험하오. 특공 로봇의 4단 합체는 미니특공대 역사상 단 한 번도 시도된 적 없어.
하지만 그 외엔 특공 기계몬을 막을 방법이 없소. 이번에 합체 시스템을 개선했으니 다소 위험하더라도 해볼만 할 게야.
그런 방법이 있다면 당연히 해야죠. 위험을 걱정했다면 우리 모두 지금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겁니다. 다들 그렇지?
새삼스럽게.
물론이야.
당연하지.
좋다. 이번에도 잘 해내리라 믿는다. 특공 로봇 4단 합체를 허가한다. 즉시 출동하라.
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특공카 출동! 출동!
어? 우와, 오빠 진짜 대단하다.
<laughs>
<laughs>
선물이야. 네가 갖고 싶어 하던 거 뽑아서 다행이다.
해리 오빠. <laughs> 그럼 우리 밥 먹으러 가요.
그럴까? <laughs> 어?
어?
여기 이런 것도 있네.
어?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자. 히앗!
우와, 오빠 정말 대단하다.
<laughs> 뭘? 너도 한번 해볼래?
그럴까?
응.
오늘의 스트레스를 이 주먹에 담아서. 이야!
나도 모르게. 아니, 기계가 고장인가 봐. <laughs> 아, 이런 점수가 나올 수가 없는데. <laughs>
그러게.
<laughs> 통쾌하다. 이제 너희들도 모두 내가 지배해주마.
잠깐만!
소지야, 위험해!
오빠가 처음으로 준 선물이야. 잃어버릴 순 없어.
우물거리는 인간들은 모두 없애주마.
여긴 위험해. 어서 안전한 곳으로 피해.
네.
수지야, 가자!
감히 특공 기계몬을 막아보겠다고? 가소롭구나!
늘 그렇게 큰 소리 치다가 두고 보자며 도망갔던 게 누구시더라?
<laughs> 재롱을 부리는 것도 여기까지다! 무한 증폭 엔진 가동! 오, 이 에너지!
심상치 않아. 모두 조심해.
<laughs> 이제부터 재미있게 놀아보자!
이럴 수가. 동체 손상이 너무 커.
역시 방법은 4단 합체뿐이야. 좋아. 지금 즉시 4단 합체를 시도한다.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 특공 로봇 합체! 자, 지금부터 반격이다. 초강력 레이저 발사! 초강력 로켓포 발사!
이 녀석들 어디 받아봐라! 나를 약받겠다! 맛 좀 봐라!
큰일이야. 중앙 엔진이
그동안의 정을 생각해서 모든 에너지를 모아 최강의 공격으로 끝내주마!
이런, 피해야 돼!
저 줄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
이제 틀렸어!
힘이 모이는 게 느껴지는구나. 이제 마지막이다!
최후의 무기, 태양의 검을 사용한다! 남은 에너지를 모두 태양의 검으로 전송해줘! 알았어! 태양의 검, 발동!
<laughs> 그건 또 뭐냐? 모두 없애주마. 받아라!
어림없다!
샤! 말도 안 돼! 이 빚은 꼭 갚아주마! 미니특공대여, 이제부터 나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